음, 오토바이가 너무 이쁜 오토바이가 있어서 배달하다가, 아, 베스파죠, 베스파. 네, 베스파. 진짜 이쁘네요. 음, 색깔이 너무 이뻐요. 그죠? 오렌지색에다가 오징어, 오징어 윈도우 스크린. 그리고 더 멋있는 오토바이 커브죠? 명차. 예, 아, 이 오너님 아까 만났었거든요. 예, 그래서 오토바이 너무 이쁘네요 했더니, 예, 인사하고 아까 만났었어요. 근데 여기, 여기 사시네. 아, 너무 이쁘다. 예. 저도 내년에 커브로 하나 마련할까 해요. 저것도 이쁘고, 그죠? 뭐 스크린, 윈드 스크린도 조그맣게 이쁘고. 근데, 음, 색깔도 파란색. 막 같은 오너이신 것 같아요. 예, 범상치 않으셔서, 예, 제가 이렇게 넘겨봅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